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께서 어, 배우신 그 Flippa를 통해서 그 어떻게 그 비즈니스를 어, Flippa를 통해서 다르게 비즈니스 좀 이용할 수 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Flippa를 어, 여러분께서 아시면은 이 Flippa는 어, 마켓플레이스라고 저희가 알고 있죠. 그래서 비즈니스를 사고 팔 수 있는. 근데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저희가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어, 어떻게 이걸 통해서 그 비즈니스를 사가지고 투자할지 계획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좀 다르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어떻게 보면은 그 마켓 리서치, 그 비즈니스를 어떤 비즈니스를 해야 될지를 좀 약간 조사할 때 어 사용할 수 있는 좀 방법으로 좀 약간 그런 어프로치로 이 웹사이트를 한번 사용해 볼 텐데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어, 뭐 Shopify 관련된 스토어를 시작하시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법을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Shopify를 설, Shopify나 아니면 뭐 이렇게 dropshipping 웹사이트에 관심이 있으시잖아요. 그러면은 혹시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셨을 때, 아, 나는 그러면은 아마존 에프비에이에다가 이런 제품을 해서 아마존, 아마존 에프비에이에다가 이렇게 제품을 팔아서 이렇게 하면 되겠거니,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기까지는 사실 엄청난 시간을 앞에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기보다는 이미 누가 어느 정도까지 해놓은 상태에 있는 그런 그 Shopify 웹사이트 계정을 그냥 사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뭐를 아실 수가 있냐면은 어, 이 샤프 그 뭐지? 그 Flippa 웹사이트에 가셔서 남들은 뭐를 해놨나, 지금까지 어떤 제품을 팔고 있으며 이 정도 팔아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 어느 정도 돈을 벌었나, 이거를 저희가 좀 한번 오늘 조사를 해보는 어, 영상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뭐 Shopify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온라인상에서 비즈니스가 다 마찬가지인데요. 어, 여러분께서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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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하셔야 될 것이, 딱 생각하셔야 될 것이 두 가지인데, 하나, 첫 번째, 이 Flippa를 통해서 사람들이 누군가 매매를 하겠다, 뭔가 물건을 팔겠다라고 하는 경우에 구십 퍼센트, 우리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비즈니스가 이제 더 이상 안 될 것 같으니까 파는 경우가 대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느 정도 기억을 해 두시고요. 두 번째, 어쩔 때 그 여러분께서 이 비즈니스 사실 때 큰 도움이 되냐면은 그 오 퍼센트에 정말 어쩔 수 없이 돈이 너무 부족해서 돈이 너무 궁해서 비즈니스를 파는 그런 경우 아니면은 어, 여러분께서 스스로의 파운데이션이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께서 하시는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겠지만 남들에게 그, 그 여러분만의 그 돈을 벌어다 주는 그 시크릿 웹사이트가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웹사이트에다가 이 비즈니스를 가져다가 붙이면은 돈이 되겠다, 시너지가 나겠다, 그런 웹사이트를 찾으신다는 마음으로 Flippa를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서 한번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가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이 있는지. 자, Flippa에 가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일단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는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죠. 근데 아마존 에프비에이를 통해서 어떤 웹사이트가 있는지, dropshipping이 뭐가 가능한지, 어떻게 돌아갔었는지를 좀 봐볼게요. 대부분의 경우는 confidential이긴 한데 이건 confidential 같은 information은 어, 어렵지 않죠. 여러분께서 특별하게 confidential agreement를 사인을 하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셔서 어, 여기 들어가서 여기다가 사인 하시면은 I agree 이렇게 하고 I, I agree 하고 그 뭐 메시지도 쓸 필요 없어요. I agree, I sign 그리고서 agree 하면은 바로 이 사람이 그 seller가 approve 하면은 바로 열리니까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그럴 건 아니니까 일단 가서 어떤 웹사이트인지를 알려주지 않았을 뿐이지 내용은 그대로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아래 가서 보시면은 여러분께서 어떤 웹사이트인지 아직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아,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비즈니스가 이렇게 돈을 벌고 있구나, 언제부터 얼마큼 돈을 벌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더 중요하게는 아래로 내려가셔서 어, 이제 보여주는 게 있다고 쳐볼게요. 자, 이거 봐볼게요. 자, 이런 웹사이트 같은 경우는 storefront가 어떤지 한번 봐볼게요. 아마존에 가서 보면은 자, 이런 제품들을 팔고 있어요. 아마존에서 bracelet 같은 걸 팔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 계정, 아마존에 있는 이 계정을 통해서 이런 거를 팔아서 지금 돈을 이렇게 벌고 있는 거예요. 한 달에 육천 불씩. 그리고 product은 구십오 개가 있고 그리고 사 년 동안 지금 팔고 있는 거예요. 지금 괜찮죠? 그래서 revenue가 얼마큼 되고 그 net profit이 얼마큼 되고 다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께서 그 생각하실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걸 통해서 갔나? 에프비에이 account도 준다고 하고 이베이로도 팔고 있고 Etsy로도 팔고 있고 웹사이트도 있어요. 어떻게 뭘 팔고 있나? 가서 이거 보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께서 아, 이런 제품들을 어디서 팔고 있구나. 그리고 조금만 더 하면 이 제품 어디서 나왔는지 저희가 알아볼 수 있죠. 충분히. 어, 알리익스프레스 가서 이 제품이 있나 없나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팔 때 어느 정도는 대충 알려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께서 이 웹사이트를 안 산다 하실다, 안 산다 하실지라도 뭘 하시면 되냐면 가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 아마존 에프비에이를 처음부터 시작하시기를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그 이 그 동포대학 여러분들께는 특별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제가 믿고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맨 땅에서 헤딩해서 새로운 것을 찾는 것도 좋지만 시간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 시간에 남들이 이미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아이디어를 가져다가 더 성장시킬 수 있는 약간 그런 기술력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이 이거 지금 구십오 개의 제품이 이렇게 있어서 이거 아, 손 하나도 안 대면은 안 돼도 잘 돌아가는 거면은 왜 팔겠습니까? 그죠? 이유가 있으니까 이걸 안 파는 거예요. 뭐 여기에 라이센스 문제가 걸렸다든지 아니면은 그 무슨 supplier에 무슨 문제가 생겼다든지 등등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어, 처음부터 만약에 시작하신다 하더라도 어떤 제품을 어떻게 팔았는지 그리고 들어가서 보시는 거예요. 자, 이 제품이 있으면은 카피는 어떻게 썼는지, 리뷰는 어디 가서 몇 개를 받아왔는지, 그림은 뭘 갖다가 붙였는지, 여기 패키지는 어디를 뭘 갖다가 팔았는지 가서 보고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보고서 여기서 뭐 이 사람의 무슨 그 프로파일 있으면 프로파일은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거 가서 여러분께서 보시면은 얼마든지 쉽게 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이 Flippa를 어떤 식으로 사용하시기를 바라냐면은 어 저도 이렇게 매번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 이게 부동산 사는 것처럼 똑같이 들어가서 어떤 웹사이트가 살 수 있지? 마켓에 나와 있지? 계속 쳐다보면서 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어, 사람들이 이렇게 사고 있구나, 이렇게 사람들에게 고객을 끌었구나, 이런 제품을 팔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께서 보시면서 어떻게 이 안에 내용들을 해놨지? 이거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기회 있어서 사야겠다 싶으면 사면 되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마켓이면 내가 가서 보면 되는 거고, 그리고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여러분께서 정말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건 이거예요. 이 사람이 그러면은 어, 지금까지 pay per click으로 가격을 돌렸었나? 돌렸으면 나는 어떻게 광고를 하면 되지? 아니면은 더 중요하게 아까 제가 파운데이션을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께서 이미 팔고 있는 제품이 있다고 쳐요. 내가 그 제품에다가 이거 제품을 가져다가 팔면은 더 되겠네. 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이게 저희가 동포대학을 그 사업가로서 생각해야 될 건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infrastructure, 내가 가지고 있는 어, 지금 내가 내 스스로 있는 능력으로 팔 수 있는 거에다가 이거 갖다가 붙이면 더 팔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을 여러분께서 고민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일단 마음을 가지셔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개의 비즈니스를 해보셔야 된다고 하는 게 제가 이 얘기예요. 자, 이 비즈니스는 에프비에이 통해서 살 수 있는 건 이거고, 어, 또 한번 가서 볼게요. 안에 들어가서 보면은 뭐 이런 것도 있어요. 큐에스엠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 우산 파는 데인가요? 대충 뭐 하는 데인지 봐볼게요. 밑에서 보면 이 년 동안 어, 한 달에 사백 불씩. Financial 같은 경우는 gross revenue는 어, 뭐 많이 버는데 profit이 굉장히 작죠. 이거는 왜 그런지는 뭐 밑에 가서 읽어보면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계속 돈이 revenue가 줄고 있죠. 코스트도 점점 줄고 있죠. 그러니까 돈이 안 벌리니까 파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세요. 마지막에 네거티브예요. 저 같으면 이거 안 사죠. 안 사는데 왜 어, 만약에 이분이 근데 만들어 놓은 게 내가 조금만 생각을 해서 터무니없이 가는 거를 팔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가정용품 파는 가게네요. 그죠? 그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retail arbitrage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여러분께서 들어가서 잘 보세요. 이거 다 에스이오로 올렸었던 거예요. 한, 한 번에. 근데 문제가 있어서 supplier와 문제가 있어서 팔렸 그 이 계정을 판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어떤 제품을 만약에 여러분께서 냄비를 판다고 하면은, 냄비가 아니라 뭐죠? 이거 프라이팬을 판다고 하면은 다른 관련된 제품들은 뭘 이 사람은 팔았는지 여러분께서 주의 깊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배우셔야 돼요. 이게 뭘 하고 있는지 남 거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아무것도 없는 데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기보다는 이미 있는 거를 발전시킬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뭐 제가 그 이 Flippa를 통해서 어떻게 이게 파워풀한 얼마나 powerful한 tool인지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셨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런 제품을 팔았을 때는 얼마를 버는지, 막상 판다고 하면은 얼마 정도의 오퍼를 내서 팔려고 하는지 등등의 내용도 이해하실 수가 있으면 되고요. 자, 이 에프비에이 아니고 무슨 뭐 웹사이트 중에서 무슨 dropshipping을 했다고 칠게요. Dropshipping 하는 무슨 Shopify 웹사이트를 있는지 뭐 한번 가서 찾아보죠. 자, 웹사이트로 왔습니다. 그러면은 들어와서 어, 사진 때문에 안 보였었군. 자, see all website, 모든 웹사이트를 보고 웹사이트 중에서 아마존 에프비에이 말고 자, 이제 저희가 봐야 할 웹사이트는 어, 웹사이트 타입 중에서 쇼핑몰 중에서 쇼핑몰 중에서 extension 빼고 어, revenue가 광고 말고 sold, auction, monetization, dropshipping 여기 있죠? Dropshipping을 통해서 대부분은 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한번 찾아볼게요. 그리고 monthly revenue가 적어도 돈 좀 벌어야 되지 않을까요? 한 달에 그래도 백 불 정도 이상, 백 불 뭐야? 한 오백 불 정도 이상 벌 수 있는 사이트를 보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자, 클릭을 해볼게요. Confidential, 그리고 여기 볼게요. Recover Mattress 볼게요. 여기는 뭐죠? 그냥 e-commerce라고 되어 있네요. 자, 가서 보시는 거예요. 자, 여기 같은 경우를 보면은 어, financial이 이렇게 있고 September 그 이천십칠부터 지금 돈을 벌고 있죠. 가서 클릭해 볼게요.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매트리스를 이렇게 팔고 있는 거예요. 그림 이렇게 놓고 카피도 이렇게 갖다 놓고 어, 그리고 또 제가 알려드린 tool 있죠. 여기 들어가서 이거 클릭해요. 그, 그 SEM, SEMrush, SEMrush를 가서 클릭을 하시면은 이 사람이 진짜로 이거를 제대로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를 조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가서 보시면은 어, 봐요. 여기까지 이렇게 뭐 올라갔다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할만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에게 에스이오 backlinking도 많이 걸렸죠. 아직 pay, pay, 어, paid advertising은 잘 하지도 않았죠. Organic search로 지금 열아홉 개 지금 등록돼 있죠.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오케이, 관심 가져볼 만해요. 근데 몇 가지 문제가 있는 게 내가 이 매트릭스를 팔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이 사람이 매트릭스 파는데 어, 과연 어떤 이 그 관계가 있어서 이거를 팔게 되는지 저는 아직 거기에 대한 조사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과 얘기를 해볼 수 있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SEMrush만 보는 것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다른 tool을 통해서도 볼 수 있겠죠. 근데 뭐 Moz 통해서 이게 뭐 어, Moz에 가셔 Moz에 가가지고 과연 여기서 보면은 어, Moz의 링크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되니까 recover sign in을 안 해놨네. Sign in을 좀 하고 들어가 볼게요. 이거였나? 자, Moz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Moz를 껐다가 키면은 나오죠. 숫자 나오잖아요. Domain authority 같은 거 나오잖아요. 지금 PA 같은 page authority가 십오, domain authority가 십사. 그러니까 아직 strong한 웹사이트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여기서 거짓으로 이거를 한 게 아니면은 할만하죠. 그리고 reserve 어, 지금 그냥 팔면은 뭐 이만 천 불에 판다고 이만 칠천 불에 판다고 하는데 음, 뭐 가치가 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찾다가 보시면은 찾, 찾, 찾다가 보시면은 여기에 Shopify로 만든 웹사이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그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여러분께서 아실 수 있는 좀 간단한 플랫폼 몇 개는 이해하고 계셔야 되는 게 이, 이유가 이거예요. 적어도 WordPress 정도는 만질 줄 아셔야 되고 WordPress 만질 줄 알면은 그 Shopify 정도는 제 생각에는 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으면은 여기를 통해서 하실 수 있는 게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좀 한번 생각 다시 생각해보게 하, 해드리고 싶은 점은 이제 Flippa라는 웹사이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께서 어 브라이언 씨, 저는 뭐 예를 들어서 그 아직 그 시작을 안 해보시고 이제 조금 그 뭐지 처음에 생각하셨을 때부터 나는 이커머스로 무슨 Shopify나 아마존 에프비에이를 시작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조사할 수 있는 tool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들은 어떻게 돈을 벌었나, 어떤 제품들을 어디다 갖다 붙이고 뭐 카피는 어떻게 썼나, 이, 이 사람이 뭐 이건 어디다 갖다 썼나, 그리고 자세한 내용들이 이 사람이 팔기 위해서 description 어느 정도 하잖아요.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 그러면 이 사람이 했던 얘기들을 어느 정도 듣고서 나도 그대로 따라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던지, 그리고 더 좋게는 이미 한 비즈니스를 사세요. 저는 그거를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 좋은 점이 뭐냐면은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 내가 이 사람보다만 더 잘할 수 있으면 돼요. 근데 하나 조심하셔야 될 게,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께서도 이제 이 영상을 드리고 계시고 지금까지 제가 한 뭐 강의들이나 얘기들을 따라오셨다면 여러분께서도 어 이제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신 거예요. 이 사람들도 다 알고 있어요. 지금 Flippa에서 팔고 있는 이 사람들도 어느 정도는 인터넷 마케팅에서 난 한 가닥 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 이 사람들보다 여러분께서 더 똑똑하게 그 많은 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 일단 첫 번 가장 중요하지만, 모른다 할지라도 여러분께서 뭐만 보시면 되냐면은 모든 거를 다 잘할 필요는 없는데 이 사람이 아직 못 해본 거, 이 사람이 지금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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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돈을 벌었는데 나는 여기서 요거만 바꾸면 되겠다. 요거 이 사람은 아직 안 해봤는데 나는 요걸 하면 되겠다. 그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가장 안전한 게 그 중에서 파운데이션이 있으면 돼요. 이미 내가 돌아가는 웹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거 팔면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까 가전 제품 있었잖아요. 나는 지금까지 가전용 그 키친용품을 팔고 있었는데 내가 이미 팔고 있는 고객들에게 이거 가져다 주면은 더 도움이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하나씩 더 갖다 붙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엠파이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도 비즈니스를 하나를 시작을 했는데 거기다가 다른 게 계속 필요해서 계속 얹히고 얹히고 얹히다 보니까 이제 이제 계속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게 갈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께서도 어느 비즈니스를 어떻게 시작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오프라인 비즈니스를 이미 하고 계시면은 나는 내 고객들에게 온라인으로 어떤 제품을 팔 수 있지? 그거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가 하고 있는 것이 예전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이천 년만 하더라도 무슨 엠 앤 에이라 그래서 Merger and Acquisition이라고 해서 뭐 큰 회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큰 회사에서 커지는 방법이 그거죠. 이미 자기가 하고 있는 이런 뭐 제품이 있는데 성장할 것 같은 제품, 회사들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다 그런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비즈니스인데 이제 이 테크놀로지만 있으면은 가다가 붙이면 더 커질 수가 있어요. 그거 그냥 사는 게 더 나은 거예요. 여러분께서도 뭘 하시기를 원하냐면은 처음에 뭐가 아무것도 없으시다 그러면은 정말 열심히 하셔서 뭔가 하나를 가세요. 여러분께서만 이거는 내가 정말 끝까지 갖고 가야겠다 라고 하는 파운데이션 웹사이트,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하나를 만드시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이런 것들을 찾아서 어, 엑스트라로 돈을 계속 불릴 수 있는 그런 투자의 개념으로 한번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어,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 온라인 인터넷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툴이고 남들보다 조금 다르게 보려고 하는 이런 어, 툴 중에 하나, 그 방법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께서도 얼마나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웹사이트 가서 보시면은 이 뭐 사이트가 어떤 게 돌아다니는지, 어떤 게 만들어졌는지, 얼마나 오래되는지, 돈을 얼마나 버는지 이 정보만 안다 하더라도 엄청나게 큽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부동산을 사는 것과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 사는 것보다 더 어, 중요한 얘기고, 이것이 하다가 보면은 이제 제가 늘 강조했던 것처럼 어, 제가 지금 있는 이렇게 피지컬한 로케이션 비즈니스도 사고, 그것도 이제 다음 단계로 온라인과 합쳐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뭐 이런 어, 기회가 생기니까 여러분께서도 이 Flippa를 통해서 배운 이 내용을 어, 좀 잘 이용하셔서 사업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더 좋은 어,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